굉장히 많이 했었어요. 제가 직장 생활을 한 20대 초반부터 시작을 했었거든요. 20년 가까이 하다 보니까 앉아있는 시간들이 굉장히 많았었어요. 그 당시에는 제가 9시에 출근해서 6시 퇴근할 때까지 거의 화장실도 못 갈 정도로 앉아서 생활을 했었거든요.
보통 직장인분들도 많이 그러시긴 하니까.
그렇죠. 네.
제가 어느 날부턴가 화장실을 되게 자주 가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배는 아픈 건 당연하고 밤에는 10분에 한 번씩 자주 갈 정도로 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혈뇨까지 나온 적이 있었어요. 병원에서 방광염이라 하더라고요.
혈뇨까지?
아니, 여자들은 면역력 떨어지고 스트레스 받아도 방광염 잘 걸려요. 네.
많이 힘들었었어요. 육아하면서 회사를 다니다 보니까 스트레스를 먹는 걸로 풀었던 것 같아요. 집에 와서는 야식도 많이 하고.
그렇구나.
와요. 아. 그리고 뭐 드시는 것도 야식.
야식도 많이 먹고.
맵고 짠 걸 많이 먹다 보니까 몸이 많이 찌면서 만성 위염을 10년 정도 앓았었어요. 네, 제가 또 걱정되는 게 있는데 그건 당뇨예요. 저희 아빠가 당뇨 합병증으로 돌아가셨거든요. 그런데 제가 몸이 안 좋았을 때 130 이상이 나온 적이 있어요.
공복 혈당이 130 이상.
몸도 안 좋아지고 만성 피로도 생기고 염증 수치도 올라갔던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이고야.
아.
제가 몸이 안 좋으니까 가족들도 고생을 많이 했어요. 엄마가 아프니까, 와이프가 아프니까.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싶었어요. 이 바지가 제가 예전에 입었던 바지예요. 지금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한번 제가 입어볼게요.
야, 버리지도 않았네.
제가 지금 바지 위에다 입었는데도 한 주먹 정도가 차이가 나요. 낙낙해요, 아주.
어? 5년 전보다 지금이 훨씬 젊어 보인다.
완전 다른 사람이야.
와, 군살이 하나도 없어.
와. 야, 이제 비법 궁금하다 오늘.
진짜네.
언니, 우리 운동하고 왔잖아. 그러니까 내가 피로회복에도 좋고 건강해지는 거 그거 알려줄게. 잠깐만 기다려.
어? 이게 뭐야?
언니, 우리 이제 족욕할 거야.
족욕?
아, 이걸 발을
족욕.
담그는구나.
어, 좋다. 물 온도도 좋은 것 같아.
그러면 이거는 얼마 동안 하는 거야?
아, 나는 족욕은 매일 15분.
아, 그래?
어, 매일 15분 꾸준하게 하고 있어.
15분?
그러니까 뭐든 꾸준히가 참 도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아, 꾸준히 해야 돼. 무조건.
네.
피곤이 싹 풀리는 거 같네. 소리 난다. 다 끝난 거야?
아니야, 아직 다 안 끝났어. 아니야, 아직 다 안 끝났어. 하나 더 남았거든, 언니?
뭐가 있죠?
또 물을 가져와?
또? 왜?
언니 나 믿고 한번 다시 또 이걸 해봐. 바꿔서 해보자.
그래? 이건 또 색다른 물이야? 어디 그럼 담가볼게.
왜?
아, 뜨거워! 너 장난치냐? 이거 찬물이잖아.
아, 찬물이구나.
기껏 발을 데워놨는데?
언니 이게 냉온 족욕이거든. 찬물로 해야지만 끝낼 수가 있어.
아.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해주면 혈액순환이 되면서 염증을 없애는 데 도움이 되는 것 같더라고.
야, 저거 찬물도 하는구나.
이거를 몇 분 동안 있어야 되는 건데.
이것도 15분.
이것도 15분?
그 냉온욕 하는 거 되게 좋은 방법이에요. 우리 한의원에 가거나 치료를 받을 때 찜질이나 온팩 하잖아요.
네.
그때도 10분, 15분 정도로 해서 우리가 시간을 맞춰드리는데 온욕 같은 경우에는 15분이 좋고요. 반대로 이제 조금 냉족욕, 좀 차가운 것들을 시간을 저도 한 5분 정도로 잡아주면 혈관 탄력성도 도움은 주되 몸의 체온도를 유지하면서 혹시 뭐 감기라던가 다른 질환들을 좀 피해갈 수 있으니까 그 시간 좀 줄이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나는 이렇게 해가지고 많이 건강해지는 것 같았어.
그럼 나도 집에서 이렇게 해봐야 되겠다.
언니 꾸준하게 관리해봐.
응.
냉수에다 족욕하는 걸 처음 봤어.
그것도 난 처음 봤어요.
진짜 처음 봤어. 예.
그러니까 냉수 처음이야. 맞아. 네.
이게 냉수가 효과가 있는 겁니까?
그러니까 족욕할 때는 보통 이제 따뜻한 물에 끝내잖아요. 근데 이렇게 차갑게 하는 걸 우리가 냉온 족욕이라고 합니다. 또 사우나 갈 때 냉탕 갔다가 온탕 갔다가, 예, 그거랑 비슷한 건데요.
네, 그건 봤어요.
사실 사우나의 냉탕, 온탕은요, 조금 내가 심혈관계가 좀 위험하신 분들은 조심해야 돼요.
맞아요.
근데 이 족욕 같은 경우에는 말초혈관이기 때문에 우리가 급격히 온도가 변하다 하더라도 크게 심혈관계에 무리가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요, 말초혈관의 그 혈관의 탄력도를 높이고요, 혈액순환을 잘 돌게 하기 때문에 우리가 면역력을 높이고 그 다음에 만성 통증까지 완화하는 효과를 가져올 수가 있죠.
그런데 보니까 온도계로 온도를 재시더라고요. 이 족욕할 때도 온도가 중요할까요?
예, 온도가 정말 중요하죠. 그래서 화면을 제가 보면서 그냥 조금 아쉽게 느꼈던 부분도 바로 그 온도입니다. 좋은 온도는 38도씨에서 45도씨 사이. 그리고 냉탕의 온도도 10도는 또 너무 낮아요. 한 15도씨에서 18도씨 정도 되는 정도로 예, 그런 간단하게 좀 시원한 물 정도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오.
근데 조금 도움이 될 만한 팁을 하나 알려드리자면 제가 생각한 이상적인 물 높이가 지금 보이는 이 삼음교 혈자리라고 하는 높이까지가 딱 좋을 것 같거든요.
아.
이게 이제 기준을 잡자면 안쪽 복사뼈 기준에서 내 손가락 마디 위쪽으로 발목 가운데를 짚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혈자리가 우리 몸의 음적인 경락의 세 경락이 마주치는 부위라고 저희가 설명을 드리거든요. 이 부위까지 따뜻하게 해주면 아랫배, 우리 하초라고 부르는 아랫배 쪽에 순환을 도와줘서 전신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고요. 염증과 같은 노폐물 배출을 돕기 때문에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저게 뭐 볶음밥 재료 같은데.
국수 만들어 먹으려고 재료 손질 중이에요.
면이요.
오, 이거 어떻게 되는 거지?
여보세요? 아, 제가 항상 주문하던 거 있죠? 그걸로 한 박스만 갖다 주세요.
당면이나 뭐.
뭐 곤약면 이런 거 아니에요?
와, 싱싱한 걸로 보내주셨네. 야, 좋다.
싱싱한 면?
생물이라는 얘기 같은데?
예, 이게 바로 제가 말한 국수 면이거든요. 바로, 바로, 바로 애호박입니다. 애호박입니다.
그게 왜 면이야?
애호박이 어떻게 면이야?
호박으로 어떻게 면을 해? 아, 이거 국수를 어떻게 만들지 진짜?
좀 길게도 안 썰고 저렇게 동글동글하게 썬다고요?
아, 길게 써시네.
아, 저렇게.
아, 길게 써시네.
저는 밀가루 대신해서 애호박으로 국수를 이렇게 만들어 먹고 있어요.
애호박 국수?
와, 이거 어떤, 예.
처음 보네.
샤브샤브 육수 아닙니까? 저 정도면.
이건 워낙 얇게 썰기도 했고 식감도 살리려면 조금 데치듯이 넣는 게 좋더라고요.
아, 그러네.
1분만.
너무 삶으면 안 되네.
이게 저한테 염증 잡는 데 도움을 준 애호박 국수입니다.
오, 비주얼은 좋다.
오, 그럴싸한데요.
이 소리 들리시죠? 저만의 비법으로 다이어트 식단을 하고 건강도 되찾고 약간 삶이 행복해지는 것 같아요.
애호박으로 국수를 먹으면 뭐 건강에도 좋고 식감도 은근히 괜찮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
저도 40년 차 주부인데요.
네.
애호박 국수는 처음 봤고 맛은 또 어떨까 싶기도 한데 지금 만성 염증에는 애호박 저게 제일 좋은 건가요?
그렇죠? 네.
여러 호박 중에서도요, 늙은 호박, 그다음에 단호박과 비교했을 때 이 애호박에 이제 항산화 성분인 몰리브덴 성분이 많기 때문인데요. 우리가 이제 활성산소, 산화 스트레스에 의해서 세포가 손상되면 이제 그게 이제 염증으로 이어지게 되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 몰리브덴 그 항산화 성분에 의해서요, 이런 과정들을 좀 막아줄 수가 있는 거죠. 100g당 그 몰리브덴 함량을 살펴보면요, 단호박이 4.47, 늙은 호박이 5.05인 반면에요, 이제 애호박은 9.34 마이크로그램으로요, 이제 호박 중에서도요, 가장 함량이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애호박은 보통 된장찌개, 그다음에 전으로 이렇게 많이 먹었는데 이 애호박을 이색적으로 먹을 수 있는 방법들이 엄지쌤들은 좀 알고 계실 것 같은데 뭐가 없을까요?
아침에 저희들이 좀 자주 먹는 거는 애호박 크림 스프를 조금 해 먹어요.
오, 많이 활용하시네요.
보통 닭 육수나 양파, 애호박 이렇게 끓이다가 중불 이하로 좀 줄여서 우유나 생크림을 좀 넣어서요. 그렇게 끓인 이후에 믹서기나 블라인더로 갈아버리면 아주 간단해요. 거기다가 양념을 좀 하시면 아이들도 되게 좋아하는 크림 스프가 돼요.
진짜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간식인데요.
네.
그러니까 애호박은 뭐냐면 이 식감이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애호박을 어슷하게 한 0.5에서 1cm 이렇게 자릅니다. 그리고 소금을 살짝 뿌리면 호박이 이렇게 사우나 하듯이 살짝 물기가 나요.
아.
숨이 좋고.
요럴 때 이제 콩가루랑 찹쌀가루를 넣고 무칩니다. 바로 버무려요. 어? 같이 이렇게 버무린 다음에 딱 5분만 쪄서 드셔보시죠. 깜짝 놀랍니다.
어머.
애호박찜.
찜.
예. 그러면 이게 찹쌀이랑 콩가루가 호박이랑 어우러져 고소하고요. 달큰하고요. 너무 맛있어요. 예.